안녕하세요. 옷을 좋아하지만 저에게 맞는 스타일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어서 쩡대님께 조언을 구하고자 이렇게 보내봅니다. 03년생 19살 169에 62kg 고3 여학생인데요. 고3 여학생인데 옷을 좋아하는데 내가 어떤 옷을 어울리는지 모르겠다는 어떤 이 고3 소녀의 한번 봐볼게요. 본인이 뭐가 어울리는지 모르겠다는 사람치고는 잘 입는 것 같은데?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옷을 아예 못 입는 건 아닌데 뭐가 어울리는지 모르겠다는 사람치고는 좀 보면은 크롭 브이넥 니트에다가 셔츠 오버로 뺐고 롱코트에다가 와이드 팬츠에 신발인데 스티치 데님 자켓에다가 연청 커팅 와이드 진에다가 하얀색 운동화. 이건 약간 좀 뭔가 좀 너무 올드한데? 근데 몸매 라인이 엄청 예쁜 것 같은데 자신감이 너무, 아이 뭐해, 뭐 하는 거야 지금. 본인 자신감을 가져요. 키도 169잖아. 이 청자켓 뭐야? 밑에 이 지금 이 치마랑 부츠랑, 아이 참나. 봐봐. 아이, 너무 나이 들어 보이게 입는다. 고3인데 너무 자신이 없는데 너무 크게 입고 펑퍼짐하게만 입으려고 하고 있거든요. 올드하게. 아니 왜 그래? 아, 난 충분히 예쁠 것 같은데. 아, 봐봐. 이 핏 봐봐. 이 정도면 충분한데 자신감이 없네. 보니까 이거 좀 편안하게 입은 거거든요. 후드티에 이제 조거 팬츠에다 운동화인데, 아, 난 괜찮을 것 같은데. 아이고 그냥 나이는 한 20살 더 많게 보이게 입었네 그냥. 야, 이거 그냥 거의 한 50대 우리 엄마 젊을 때 사진 같아 그냥. 왜 이래 이거. 이상해. 오히려 애매모호하게 막 뭐 특이한 걸로 애매모호한 걸로 레이어드를 해서 이상하게 입으면은 오히려 더 이상해 친구야. 이게 뭐야. 옛날 사람 같아. 그래, 이렇게 화이트로 보면은 아이보리 바지에 안에 아이보리 티에다가 하얀 색깔 털 이런 거 입었는데 이 정도면은 본인 라인 괜찮은 거거든? 와, 진짜 이런다니까. 이렇게 예쁜 몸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입는다니까 옷을? 진짜로? 나 환장하겠어 정말. 돌아버리겠어 정말. 진짜로 미쳐버리겠어 정말. 개놈 새끼야 그냥. 왜 그래? 처음 입어봤다고? 훨씬 나 훨씬. 너는 너무 예쁜 몸을 갖고 있어. 이게 반대라니까. 아니 남자들은 본인 몸들이 좋은 줄 알고 딱 달라붙게 입고 여자분들은 몸이 예쁜데 크게 입어. 야, 이게 어떻게 같은 사람이야 보겠어? 야, 이거 엄마야 엄마. 큰언니. 이게 어떻게 같은 사람이야. 너 골반도 있고 허리 라인도 바스트 있고 다리도 너무 예뻐. 야, 미쳐 환장한다. 너는 오히려 이게 169라 키가 좀 있기 때문에 너무 통했거나 부한 걸 입으면 안 돼 친구야. 이해돼? 삼촌 말이 이해가 되니? 너는 너무 크고 너무 부하고 너무 막 이런 거 입으면 안 돼. 타이트한 걸 입어줘야 돼. 이 봐봐. 너는 골반이 있는 체형이고 엄청 막 여리여리한 몸이 아니라 골반이 있고 바스트가 있어서 어느 정도는 예쁨.
이 약간 라인이 굵은 몸인데 부한 걸 입으면 더 부해 보이고 아줌마 같다니까? 지금 너가 그래. 어느 정도는 라인을 보여주면서 가야 되는데 너가 그래. 나도 그래. 나도 내가 엄청 통 넓은 바지에 통 큰 걸 입으면 다 살쪄 보이거든 나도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라인을 보여주면서 입어야 되는데 완전 지금 아줌마 같잖아. 너무 통이 큰 걸 입어버리니까. 아, 환장하겠네 진짜. 이런 세련된 라인을 갖고 있으면서 이렇게 그냥 이럴 거야 정말? 나 짜증나 정말. 언니 왜 그래? 왜 그래? <laughs> 언니 왜 그러냐고. 왜 그래 이 개놈 새끼야. 왜 이래? 왜 그러는 거야? 점점 본인을 막 더 촌스럽게 만들어가는 거야? 왜 그래? 어이구 어이구. 뭐해? 아유 이거 어? 나 잡아봐라 자기야. 몇 살이야? 뭐 한 50, 60세? 뭐야? 1970년대 80년대 결혼해봤어 그때? 왜 이래? 아니 안 돼. 진짜 왜 그래? 아 물론 본인이 막 이렇게 막 드러내 라인이 나오거나 이런 거 좀 뭔가 기피할 수도 있어. 그지? 좀 뭔가 노출하는 것 같고 막 낯간지럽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. Oh my gosh, what the fuck, fuck. 너 어깨에 이 묘기버섯 뭐야? 아 친구야, 진짜 왜 그러는데? 네 어깨에 묘기버섯 뭐냐고. 묘기버섯 지금 이거. 아 진짜 돌겠네 진짜. 이거 봐. 부츠 봐. 아니 너 몸에 너무 안 맞는 옷들만 입고 있어. 너 좀 세련되게 입어야 돼 친구야. 세련되게. 아 거의 진짜 와 마치 지금 약간 유치원생이 약간 김광석 형님 노래 듣는 그런 기분이야. 묘기버섯 뭐냐고 이거 지금. 친구는 세련되게 입어야 돼. 세련되게. 이 정도의 피지컬이면은 정말 너 그냥 조거 팬츠에다가 위에 탑나시 하나만 입고 구두 하나 신어도 졸라 예뻐. 뭘 입어도 예쁜 몸이야. 진짜 너무 다리도 길고 골반도 있고 허리도 얇고 진짜 너무 예쁜 몸인데, 물론 내가 섹시하게만 입으라는 게 아니야. 뭔가 세련된 옷들을 많이 입어줘야 된다. 너 지금 이거 봐. 어우 막 미치겠어 그냥. 어? 왜 그러지? 정말? 아 난 모르겠네 진짜. 왜 그럴까? 이 너무 지금 피지컬이 너무 돌겠어. 정말 답답해 미치겠어 진짜. 막 그 완전 그런 느낌이야. 그 뭔가 버스 사람 꽉 차 있는 거 타면 막 으아 막 소리 지르고 싶잖아. <laughs> 뭔지 알죠? 버스나 지하철 탔는데 사람 많으면 으아 막 소리 지르고 싶잖아. 답답해갖고. 그런 느낌이라고 지금. 너가 약간 그래지 만원 버스 만원 지하철 그런 느낌이야. 세련된 옷이 뭔지 모르겠어? 아 미치겠네. 아 그러면은 약간 좀 힙합 약간 좀 트렌디한 언니들의 쇼핑몰 느낌이거든? 여기 좀 몸매가 좀 되는 사람들이 입어야 되는 옷이야. 이런 느낌을 입어도 된다고. 너 뭔 말인지 알아? 넌 충분해. 너 몸매가 거의 인터넷 쇼핑몰 나와 있는 언니들보다 훨씬 좋아. 너 이런 거 입어 난리 난다 너 진짜. 너 난리 나 진짜. 너 이런 거 입으면 난리 난다고. 소원아 너는 진짜 난리 나. 너 이런 거 입으면 이렇게 입어야 돼 너는. 약간 이런 식의 느낌으로 입어야 된다고. 이런 거 막 이런 느낌. 뭔 말인지 알아?
편하게 너가 입을 때는 넌 이런 느낌보다 너의 몸은 지금 이런 걸 입을 이렇게 편하게 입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입어도 된다고 지금. 무슨 말인지 알겠어 친구야? 이런 느낌으로 입어도 돼. 이렇게 이런 언니들 느낌처럼. 물론 아직 이제 고등학생이니까, 그지? 고3이니까 좀 그럴 수 있지만 좀 뭔가 힙하면서 뭔가 좀 깔끔하고 멋지게 입어도 돼. 이런 느낌. 그러니까 뭔가 트렌디한 느낌으로 입어줘야 될 만큼 너의 피지컬이 굉장히 좋다는 거야 지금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만약에 한번 일단 좀 꾸며보고 못할 것 같으면은 그 미양 언니라고 있어, 홍대. 나랑 같이 한번 널 게스트로 데리고 와서 내가 꾸며줄게. 내가 옛날에 한번 했었거든. 옛날에 한번 그 어떤 친구가 예쁘고 몸도 너무 예쁜데 못했었어. 입을 줄 몰라서 못 입더라고. 만약에 너가 꾸며보고 안 되면 같이 가자. 마스크 쓰고 내가 너 꾸며주는 거 도와주러 갈 테니까 일단 너 스스로 옷을 좀 사봐. 좀 타이트하고 라인 나와도 되니까 너가 좀 뭔가 꾸며보라고. 이렇게 립합처럼 여기 이렇게까지는 아니어도 이런 느낌은 꼭 아니더라도 본인만의 어떤 느낌으로 좀 꾸며봐봐. 지금 너무 올드해. 너가 지금 여태까지 옷 입는 스타일들은 다 너무 올드해. 알겠어요 친구? 오케이? 아, 뭐예요? 딱 그냥 하나 왔네요. 24살 남자입니다. 볼게요. 키 몸무게도 없어요. 24살 남자입니다. 정말 본인도 나무 같아요 옆에. 이 약간 <laughs> 뭐 뒤꿈치에 쇠가 튀어나와서 시멘트에 박힌 것처럼 본인도 한 그루의 나무 같네요. 정말 그림같이 서있네요. 아우, 안돼 진짜. 몇 번을 얘기해. 그냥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 이게. 옷 입을 줄 모르는데 명품으로만 도배하는 거 이게 제일 구리다고 진짜. 명품을 내가 옷을 잘 입을 때 입어야 더 좋은 거라니까. 옷을 못 입을 때 명품만 입는다고 다 좋아지는 게 아니란 말이야. 일단 명품 빼고 그 내 유튜브에 <laughs> 기본템이랑 옷 잘 입는 법, 옷 못 입는 사람들 보라고 한 거 꼭 정독해.